쿠팡에서 여러분들 단기간에 높은 매출을 내기 위한 상품 선정, 노출, 전환 해야 되는 방법이 궁금합니다. 사실 이게 알았으면 저는 뭐 제가 이어 있겠습니까? <laughs> 어, 근데 굳이 제가 말씀을 드리면 단기간에 여러분들 최대한 성과를 내시려면요. 자, 첫 번째 상품 선정. 사실 이겁니다. 상품 선정 왜 중요하냐? 빠르게 매출을 높이기 위해 한다면서요. 그러면 트렌드 키워드를 노려야 됩니다. 그죠? 자, 네이버 쿠팡에가 검색량 높은 거, 어, 시즌성 뭐 이런 거 해가지고 경쟁적인 그런 카테고리 잘 뽑아가지고 누가 사는지 보다 얼마나 많이 검색되는지, 그쪽에 검색되는지가 중요하겠죠. 자, 두 번째가 뭐예요? 노출이죠. 광고입니다. 그죠? 왜? 초반에는 광고가 답이에요. 자동 광고로 넓게 뿌리갖고 반응 좋은 키워드 잘 모르겠다 하면 세이비 활용해가 그래가 조사 뽑으면 돼요. 그래가 노출은 돈 주고 사는 거예요. 그죠? 돈 주고 살락 하는데 잘 모르겠다 하면 세이비 쓰세요. 백 원입니다. 그리고 그 다음 뭡니까? 세 번째가 다 알죠 이제. 이제 이 정도면 전환이죠. 상세 페이지 리뷰 핵심 넣고 사진 상세 설명 깔끔하게 정리하가 소구점 딱 잡아가 리뷰, 리뷰 세 개 이상 되는 거 무조건 쏟아넣는 거. 그래서 정리하면 선정, 검색량, 그죠? 노출은 광고, 전환은 상세 리뷰. 사실 이 공식 제대로 지키면 단기간에 매출 제대로 올릴 수 있습니다. 그죠? 그러니까 제가 오늘 어떻게 보면 좀 반복적으로 계속적으로 주입을 시킨 게 있어요.
노래가 되고 기나.